와이파이 연결 상태가 궁금하세요? 제품 우측 하단에 와이파이와 음성 부위를 동시에 오 초간 터치합니다. 알람 소리와 함께 터치 램프가 깜빡이면 와이파이 연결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램프 세 개가 깜빡일 경우 현재 와이파이 연결이 제일 좋은 상태 표시입니다. 램프 두 개가 깜빡일 경우 연결 상태가 양호한 안내 표시입니다. 램프 한 개가 깜빡일 경우 와이파이와 가스레인지 연결이 안 될 정도로 수신이 약한 상태입니다. 와이파이 공유기를 가스레인지와 가까운 곳에 이동하여 설치하거나 와이파이 증폭기를 제품 주변에 설치해주세요. 휴대폰에 연결 실패 화면이 뜨게 되면 재시도 버튼을 터치하여 연결을 다시 시도해주세요. 계속 연결이 되지 않는다면 와이파이를 재설정해주세요. 와이파이 연결 상태를 종료하려면 터치 판넬에 있는 세 개의 버튼 중 한 개의 버튼을 터치하여 확인 상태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
난 너와 같이 걷는 이 길이 좋아. I just wanna be with you. Tell me you wanna be with me. Magic.